안녕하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최고의 플레이로 짜릿한 감동을 안겨준 스포츠 스타들의 일대기를 조명하는 농구 전문 채널 버저비터입니다. 오늘은 NBA 역사상 최고의 스몰 포워드로 평가받는 제임스 워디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NBA 역사상 파이널 7차전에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선수는 단 2명뿐인데요. 한 명은 2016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상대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르브론 제임스지만 최초의 기록을 남긴 선수는 1988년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제임스 워디였습니다. 당시 제임스 워디는 배드보이스로 악명을 날렸던 디트로이트 선수들을 상대로 한 7차전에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며 무려 34년 만에 back-to-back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배드보이즈는 마이클 조던을 비롯한 수많은 선수들의 이를 갈게 할 정도로 거칠고 과격한 농구를 했는데 이들을 상대로 역대 최초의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다는 것은 실로 대단한 일이었죠. 그런데 제임스 워디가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1순위로 지명된 유망주이지만 신인왕이나 리그 MVP, 퍼스트팀과 같은 수상 실적이 없어 과소평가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워디의 경쟁자였던 스몰 포워드들은 래리 버드, 도미니크 윌킨스, 스카티 피펜이었습니다. 게다가 레이커스의 스타팅 라인업 역시 매직 존슨, 바이런 스캇, 카림 압둘자바 등이었기 때문에 워디는 3옵션 정도로 나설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런 가운데에서도 1988년 파이널 7차전에서 역사상 최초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며 파이널 MVP까지 차지한 것은 대단한 업적임이 분명했습니다. 당시 제임스 워디는 빅 게임 제임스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별명에 걸맞게 그는 컨퍼런스 파이널이나 NBA 파이널과 같이 큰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규리그 성적이 평균 17.6득점, 5.1리바운드, 3어시스트, 1.1스틸인데 비해 플레이오프 성적이 평균 21.1득점, 5.2리바운드, 3.2어시스트, 1.2스틸로 더 좋았기 때문이죠. 또한 제임스 워디는 NBA에서 12시즌을 레이커스에서만 뛴 원클럽맨입니다. 그러기에 철새처럼 이곳저곳 떠돌아다닌 르브론과는 비교할 수 없는 레이커스의 터줏대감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르브론이 기록에서 아무리 워디를 앞선다고 하더라도 오직 레이커스에서만 뛴 워디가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레이커스의 진정한 프랜차이즈 스타는 자말 윌킨스와 제임스 워디 정도라고 볼 수 있죠. 제임스 워디는 1961년 2월 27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개스토니아에서 태어났습니다. 농구 명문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에 진학한 워디는 1학년 때부터 두각을 드러냈는데요. 당시 레전드급 감독이었던 딘 스미스는 웬만해선 새내기를 주전으로 내세우지 않았지만 밥 맥두아에 이어 이례적으로 워디를 주전으로 발탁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발목 부상으로 첫 시즌을 일찍 접어야 했죠.
이후 참가한 NCAA 디비전 1 남자농구 챔피언십에서는 샘 퍼킨스, 엘우드와 함께 뛰며 준우승을 차지합니다. 이듬해 같은 대회에서는 샘 퍼킨스와 당시 새내기였던 마이클 조던과 함께 우승을 거머쥐죠. 이때 워디는 팀 내 1옵션으로 평균 15.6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딘 스미스 감독은 팀 농구를 매우 중요시 여기는 성격이었으므로 한 선수에게 공격권이 몰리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는데요. 그런 것을 감안한다면 당시 워디의 평균 15득점은 적지 않은 기록이라 볼 수 있습니다. 훗날 NBA에 데뷔하자마자 평균 28득점을 퍼부은 조던이 대학 시절 평균 20득점 내외를 기록한 것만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죠. 하지만 당시 대학 농구를 지배하고 있던 선수는 워디나 조던도 아닌 랄프 샘슨이었습니다. 샘슨은 네이스미스, AP, 존 우든, 오스카 로버트슨, NABC, 스포팅 뉴스 등 전국 규모의 대학 선수상 대부분을 휩쓸었죠. 하지만 샘슨은 꿈도 희망도 없는 꼴찌팀 클리퍼스에서 뛰는 것을 우려해 대학 잔류를 선언하며 워디가 전체 1순위로 레이커스에 지명됩니다. 샘슨의 우려와는 달리 레이커스 유니폼을 입게 된 워디는 매직 존슨, 카림 압둘 자바, 바이런 스캇 등과 함께 1980년대 쇼타임 레이커스를 이끌게 되는데요. 1982년부터 1994년까지 NBA에서 12시즌을 뛰는 동안 3번의 우승과 3번의 준우승을 이뤘고 7번이나 올스타에 선정되었으며 올 NBA 서드팀에도 2차례나 선정되었습니다. 제임스 워디는 매직과 함께 속공 플레이로 매우 유명했습니다. 팬들은 이를 Magic to 워디라고 불렀죠. 워디는 2m 6cm로 스몰 포워드보다는 파워 포워드에 더 어울리는 체격과 힘을 지녔는데요. 하지만 빠른 스피드를 지녔기에 그를 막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face-up 상태에서 빠르고 경쾌한 퍼스트 스텝을 통해 골밑까지 순식간에 파고 들어가거나 post-up 상태에서 재빠르게 스핀 무브로 수비수를 제치고 들어가곤 했죠. 게다가 딘 스미스 감독 밑에서 배운 탄탄한 기본기 덕분에 풋워크도 2년 후배인 조던 못지않게 좋았습니다. 그의 post-up 완성도에 감동한 코비 브라이언트가 조언을 구할 정도였죠. 특히 뛰어난 스피드와 점프력을 지닌 워디는 오픈 코트에서 뛰다가 거의 자유투 라인 부근에서 떠올라 덩크를 찍곤 했는데 이를 따라갈 선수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전매 특허 중 하나였던 자유의 여신상 덩크였죠. 워디가 현재의 스몰 포워드와 달랐던 점은 당시 해당 포지션의 특성상 골밑 플레이가 많았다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커리어 통산 3점 슛은 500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두 시즌에는 경기당 1.4개씩 던졌는데 성공률도 0.4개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1990년 이후 스몰 포워드에 비해 골밑 마무리 능력은 압도적으로 뛰어났죠.
그럼 NBA 파이널 최고의 명경기로 손꼽히는 1987-88 시즌으로 다시 거슬러 가보죠. 당시 파이널에서는 리그 최고의 속공팀인 쇼타임 레이커스와 터프 플레이로 유명한 베드보이즈 디트로이트의 대결이 펼쳐졌죠. 경기 전 인터뷰에서 매직 존슨은 이런 말을 남깁니다. 코트 밖에서는 친구이지만 경기는 경기입니다. 1988년 6월 21일에는 8개월간의 NBA 시즌의 종지부를 찍는 파이널 7차전 경기가 열렸는데요. 당일은 여름의 첫날인 하지여서 관중들의 열기가 더욱 뜨거웠죠. 과연 동부 챔피언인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와 서부 최강 LA 레이커스 중 최종 승자는 누가 되었을까요? 불운하게도 직전 경기 3쿼터 만에 25점을 몰아넣은 아이제이아는 발목을 심하게 삐는 바람에 이날 경기 출전이 불투명해집니다. 그는 붕대를 감고 물리치료 기계를 달고서라도 뛰겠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지만 그게 정말 가능했을까요? 네, 아이제이아는 우승에 목마른 디트로이트를 위해 부상에도 불구하고 1쿼터부터 코트 위에 들어서죠. 피스톤즈는 워디에게 슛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 초반부터 골밑을 틀어막았지만 워디는 팀의 첫 득점을 야투로 만들어냅니다. 이어 매직이 훅 샷으로 손쉽게 추가 득점을 따내죠. 워디는 반칙을 유도해 자유투까지 성공시키는가 하면 상대볼을 가로채 슛을 성공시킨 후 goaltending 선언으로 디트로이트의 추격 의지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이날 워디는 골 밑에서 공만 잡았다 하면 전광석화같이 상대 림 안에 집어넣으며 직전 경기의 부진을 말끔히 씻어내는 플레이를 보여주죠. 워디는 2쿼터까지 20득점 이상을 올리며 팀 내 최다 득점자로 등극하는데요. 하지만 디트로이트의 로드맨이 공수 양면으로 맹활약을 펼치고 부상에도 불구하고 아이제이아가 2쿼터에만 8점을 올리며 승부를 뒤집어 경기를 리드해 나갑니다. 전반까지 피스톤즈는 52대 47로 5점을 앞선 상황을 만들어내죠. 역대 NBA 파이널에서는 전반을 리드한 팀이 모두 승리했는데요. 이러한 선례가 이번에도 지켜질까요? 3쿼터가 시작되자마자 워디는 야투와 레이업으로 내리 7점을 성공시키며 단숨에 56대 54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이후 분위기에 압도된 디트로이트는 레이커스에게 계속 공을 뺏기며 11점 차까지 벌어지죠. 레이커스는 플레이오프 중 가장 폭발적인 모습을 3쿼터에 보여줍니다. 워디는 3쿼터까지만 29득점을 쓸어 담으며 맹활약을 펼쳤죠. 3쿼터에 철벽 수비로 역전에 성공한 레이커스는 4쿼터에 야투까지 살아나며 한때 15점까지 앞서 나갑니다. 하지만 큰 점수 차에도 사력을 다해 뛴 로드맨의 활약에 힘입어 디트로이트는 다시 98대 96으로 2점 차까지 따라붙죠.
그럼에도 워디가 꾸준히 골밑슛을 따내며 마지막까지 4점차 리드를 유지해 나갑니다. 다급해진 디트로이트는 배드보이즈의 본성을 드러내며 레이커스에게 황금 같은 자유투를 계속 헌납하죠. 경기 종료 20초를 남겨두고 매직 존슨이 듀마스의 공을 스틸하면서 레이커스를 응원하는 모든 관중들이 함성과 함께 두 팔을 들고 일어섭니다. 경기 종료를 알리는 버저가 울릴 때 전광판에는 108대 105로 레이커스가 단 3점을 앞서 있었죠. 파이널 7차전에서 36득점, 16리바운드, 10어시스트로 트리플 더블을 달성한 제임스 워디는 레이커스의 우승을 이끌며 생애 첫 파이널 MVP를 차지합니다. 이로써 레이커스는 1969년 이후 처음으로 2년 연속 챔피언을 수성한 팀이 되었고 무려 34년 만에 세 번째 back-to-back 우승을 달성합니다. 워디는 3점슛 성공률과 자유투 성공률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기록이 정규 시즌보다 플레이오프 성적이 앞섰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평균 득점은 3.5점이나 상승했고 2점슛 성공률은 2.2%, 필드골 성공률은 2.3%나 올랐습니다. 이로 인해 빅게임 제임스라는 별명을 얻게 된 워디는 자말 윌킨스가 노쇠화해 가던 시기에 레이커스 왕조를 화려하게 부활시킨 선수였죠. 또한 워디는 무려 12시즌을 레이커스에서만 뛰며 80년대를 풍미한 최고의 스몰 포워드였습니다. 레이커스의 all-time 베스트 5를 뽑을 때 포인트 가드 매직 존슨, 슈팅 가드 코비 브라이언트, 파워 포워드 파우 가솔, 센터 카림 압둘 자바와 더불어 반드시 꼽아야 할 선수가 바로 스몰 포워드 제임스 워디죠. 그가 시간이 흐른 1996년에도 역대 최고의 NBA 선수 50인에 선정되며 업적을 인정받습니다. 은퇴 후 워디는 LA 지역 방송국의 스펙트럼 스포츠넷에서 레이커스의 전력 분석을 맡았으며 2015년에는 LA 레이커스의 어시스턴트 코치로 활약하며 자신의 소속팀이었던 레이커스에 헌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2013년 마이클 조던은 NBA 역대 베스트 5 중 스몰 포워드가 아닌 파워 포워드 부문에 제임스 워디를 선정해 화제를 모은 적이 있었는데요. 워디가 조던의 학교 선배가 아니었다면 찰스 바클리가 그 주인공이었으리라 짐작하는 농구 팬들도 많았죠. 그럼 조던이 선정한 포지션별 명단을 살펴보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포인트 가드 매직 존슨, 슈팅 가드 마이클 조던, 스몰 포워드 스코티 피펜, 파워 포워드 제임스 워디, 센터 하킴 올라주원. 지금까지 트리플 더블로 NBA 파이널 MVP를 거머쥔 레이커스의 전설 제임스 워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최고의 플레이로 짜릿한 감동을 안겨준 스포츠 스타들의 일대기를 조명하는 농구 전문 채널 버저비터입니다.